지금부터 유월 이십팔일 새벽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어, 좋은 친구란 제목으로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쇠붙이는 쇠붙이로 쳐야 날이 날카롭게 서듯이 사람도 친구와 부대껴야 지혜가 예리해진다. 아멘. 사실 저도 이 번역이 조금 어색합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사, 친구가 사람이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저는 그렇게 외웠었는데 어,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laughs> 이 말씀을 나눕니다. 좋은 친구, 아, 여기 써있군요. 좋은 친구라고 제가 어, 제목을 지어봤는데요. 좋은 친구란 어떤 친구일까요? 네. 그리고 또 나는 좋은 친구인가요? <laughs> 아니면 네, 좀 안 좋은 친구인가요? 그리고 또 이렇게도 물어보고 싶어요. 나는 좋은 친구가 되고 싶나요? 당연히 내 옆에 좋은 친구가 있으면 좋겠죠. 그거는 우리 다 당연하겠고. 그러면 과연 나는 누군가에게 좋은 친구가 되고 싶나? 친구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하는데 그러면 또 이 질문이 있을 수밖에 없죠. 좋은 친구가 뭔데? 돈 많은 친구? 아니면은 조언해주는 친구? 네, 구글에 좋은 친구를 검색해보면 네, 충성스럽고 신뢰할 수 있으며 듣기 어려운 진실도 말해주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충성스럽고 신뢰할 수 있는데 듣기 어려운 말도 speaking truth in love. 그래서 사랑으로 진실을 말해주는 자가 좋은 친구랍니다. 아, 너 하는 게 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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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좋은 친구가 아니죠. 나는 나 스스로 내, 나의 메커니즘은 내가 하는 게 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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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실수하고 그러다가 <laughs> 내 잘못된 길로 가는 건데 옆에 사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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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좋은 친구가 그렇답니다. 그래서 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이게 다양한 얼굴, 다양한 번역이 있는데 결국에는 어, 그 친구의 얼굴을 날카롭게 한다, 빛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 이것을 이제 여기서는 친구와 부대껴야 지혜가 예리해진다 이렇게 표현했죠. 이것과 관련된 네, 어, 예가 뭐가 있냐면, 그러니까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지금 철이 철을 부딪히고 쇠붙이가 쇠붙이를 부딪히고, 요거에 대한 하나의 이미지가 있는 하나의 예화가 있는데요. 뭐냐면요, 링컨 이야기입니다. 링컨. 그 유명한 링컨. 그랬어요. 누군가가 링컨한테 줘서 나무를 베라고 한다고 해봅시다. 그럼 본인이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나에게 나무를 베는 시간이 여섯 시간이 있다고 한다면 나는 이렇게 할 거다. 우리 성도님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나무를 베는 시간이 여섯 시간이 있다고 한다면, 네, 여섯 시간 내내 도끼질을 할 건가? 근데 다른 선택도 있죠. 뭐냐면 도끼 날을 가는 겁니다. 열심히 가는 겁니다. 갈면 갈수록 나중에 도끼질하기가 편해지니까. 그래서 링컨이 이렇게 대답했대요. 나에게 여섯 시간이 주어진다고 한다면 네 시간은 도끼 날을 가는데 쓰고 두 시간을 도, 나무를 벨 겁니다. 그게 더 효과적이니까. 그렇게 무딘 날이 있으면 아무리 힘이 세도 벨 수가 없어요. 그래서 쇠와 철이 철이 날카롭게 하듯이 이 날카롭게 한다는 거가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내 옆에 누가 있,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근묵자흑, 그죠? 흙을 가까이 하는 자는 검어지기 마련이고, 그래서 네, 좋은 친구가 나를 서로를 날카롭게 하는 그러한 겁니다. 근데 쇠가, 쇠가 부딪히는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막 불꽃 튀고 막 그러죠. 이게 막 시끄러운 소리가 땡땡땡 하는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이게 막 평안한 그런 광경은 아닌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야 날카로워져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날카로워, 안 날카로워져요. 그러니까 뭔가 갈등, 갈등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불편한 게 있다고 그게 틀린 게 아닌 겁니다. 내가 죄 있는 사람이니까 죄를 버리는 과정은 불편하지요. 네, 그것을 누군가가 말해주면은 아이고 섭섭할 때도 있지요. 막 불튀기는 것처럼 논쟁이 있을 수도 있지요. 그러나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친구만이 그 상대방을 새롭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안 좋은 친구는 그냥 맨날 네가 맞다 그러겠죠. 그러니까 그 건설적인 비판이 중요한 겁니다. 날카롭게 하는 과정인 겁니다. 모든 비판이 다 나쁜 게 아니죠. 비판은 나쁜 게 아니지만 비난은 나쁜 거라고 그런 말도 있는데요. 일리가 있죠. 그래서 그러한 좋은 친구가 친구를 빛나게 합니다. 또한 좋은 친구가 그 함께 걸어가면서 함께 인격을 만듭니다. 철이 철을 부딪히는 거를 상상해 보시면 계속 계속 하죠. 될 때까지. 그러니까 한 번 치고 이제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스스로 깎아내야 돼. 이러지 않죠. 계속 같이 하면서 나아가는, 함께하는, 서로가 서로를 통해서 배우고 또 실수를 통해서 같이 어세스하고 같이 고쳐 나아가고 그런 좋은 친구가 분명히 있죠. 그래서 좋은 친구는 빛나게 합니다. 서로를 빛나게 합니다. 본인도 빛나고 상대방도 빛나게 하고 날카롭게 하고 진실을 함께 바라보고 문제를 해결하면서 우리 서로를 성장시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친구 있으신가요? 좋은 친구 있으신가요? 우리에게는 좋은 친구가 있습니다. 어, 그래. <laughs> 누구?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누구냐면 예수님입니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외로울 때 찾아와서 나에게 은혜 주는, 가사가 맞나요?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신실하신 나의 참 친구. 예수님이 친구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이 친구입니다. 내가 너희를 친구라 불렀노니. 예수님이 좋은 친구인 이유는 진리, 항상 진리를 말하세요. 맞는 말씀을 하세요. 그러나 speaking truth in love, 사랑으로 진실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예수님이 어, 좋은 친구인 이유는 나와 함께 하십니다. 길을 함께 걸으십니다. 임마누엘, 우리를 절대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보내주시기까지 하셨죠. 또한 예수님이 좋은 친구인 이유는 생명, 자라게 합니다. 그러니까 날카롭게 하는 것을 다른 말로 우리에게 표현하면 자라는 거죠. 저 사람 샤프하네, 이렇게 막 날카로운 <laughs> 그런 거라기보다 성장하게 하는 거죠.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어서 우리를 에게 진리를 말씀하시고 함께 걸으시고 성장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나의 연약함과 수치를 아시는데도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사랑은 개런티, 보장되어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말하는 것과 그냥 본인의 잡이기 때문에 말해주는 것과는 천지 차이죠. 그래서 우리 이 말씀 한번 우리 다시 한번 명심합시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다. 너희는 내가 말한 거를 하면 넌 내 친구다. 내가 너희를 친구로 불렀다. 종이 아니라. 종한테는 계획을 안 알려주지만 친구한테는 알려준다. 무엇, 어떤 계획이 있고 어떻게 살아야 하고 그대로 하면, 그렇게 하면 또 내 친구 맞다. 그죠? 친구가 그냥 네, 뭐 대통령도 내 친구고 누구도 내 친구가 한다고 친, 친구인가요? 아니죠. 같이 사진 한번 찍었다고 친구인가요? 친구 아니죠. 그 사람은 나를 기억하지도 못할 수도 있죠. 그런데 같이 행하면, 같이 어울려 다니면, 같은 마음을 공유하고 같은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으면 친구죠. 그렇게 아주 실질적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와 함께 동행하며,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며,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께서 싫어하는 거는 안 하고 예수님께서 좋아하는 것을 하며 예수님의 친구로 살아갑시다. 얼마나 좋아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친구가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는데 예수님은 좋은 친구여서 우리의 얼굴을 빛나게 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더 좋은 게 뭔지 알아요? 그렇게 하면 우리도 다른 사람들의 얼굴을 빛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게 교회입니다. 그게 교회. 아까 처음 질문이 그거였잖아요. 좋은 친구가 누, 뭐냐? 뭐라고 생각하냐? 나는 좋은 친구라 생각하냐? 다음은 나는 진짜 좋은 친구가 과연 되고 싶냐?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해야 되는, 해야 되는 겁니다. 안 하면 이렇게 길가에 던져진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빛과 소금이다. 두둥 끝이 아니고 그렇게 살라는 겁니다. 명한 것을 행하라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좋은 친구로 서로를 성장시키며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그렇게 하신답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그렇게 예수님과 동행하시기를, 그렇게 좋은 친구를 옆에 두시고 나도 좋은 친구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좋은 친구 예수를 사랑하며 나도 좋은 친구가 되기로 다짐하며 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